작은 쌤! 나 혼자 울릉도 와서 미안해.
빨리 내려오세요. 할 게 많아 오늘.
아, 이상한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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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뭘 해? 뭘 하라는 거야 지금?
내려와 내려와.
그건 뭐야? 아, 뭐야? 그래서 나보고 일을 하라는 거야 지금?
또 일을 해야지. 어? 우리가
아, 싫어. 무슨 일이야 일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너 왜 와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귀찮게.
시간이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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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우, 지금 이제 뭘 할 건지 감이 와요?
쓰레기잖아 이거 지금.
그러니까 쓰레기인데 우리가 이런 행위를 요즘 말로 몰라요?
줍줍. 아니야?
무식해 무식해. 플로깅.
플로깅이 뭐야? 근데 플로어는 알지, 플로어.
우리말로는 줍깅. 스웨덴 말로 줍다라는 의미가 plocka upp. 영어로 조깅. 이게 더해져서 플로깅이라는 거예요.
조깅?
오케이?
아, 몰라 몰라 이씨.
그게 우리말로는 줍깅.
아, 이거 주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유 좀.
예를 들면 이런 거네. 이런 거 딱 하나 딱 줍고, 이거 이런 거 하나, 이런 거 딱 하나 하고.
응. 그러니까 운동도 하면서 쓰레기도 줍고, 어?
야,
착한 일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친환경 섬 울릉도에 온 거 아니에요. 아, 무식해 무식해.
역시.
아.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친환경 에너지팀.
친환경.
네네.
울릉도 하면 친환경 에너지 자족섬,
그치, 친환경이지.
자립성.
아, 자주.
자립섬.
아, 뭐야.
자립성.
무식.
아, 무식한 게 아니고 좀 어설퍼서 그런 거지. 이게 무식한 건 작은 쌤들은 누가 오든지 간에 이렇게 좀 까시.
공부 좀 해요. 아, 됐고, 근데 오, 이 인형이 뭐예요?
요거는 독도 강치 인형입니다.
강치.
네네.
그렇지.
아, 그 강치가 그거잖아. 그 왜 우리 독도 울릉도 여기 많이 살았는데 옛날에 일제 강점기를 거치면서 뭐 가죽, 뭐 기름 이런 거 얻는다고 막 포획해가지고 멸종된 그거 맞죠?
맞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네, 저희 울릉군에서는 2019년 7월에 플라스틱 없는 섬을 선포하고 꿈이 있는 친환경 섬을 목표로 환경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야, 이게 확실히 의미가 있는 것이 자원 재활용도 가능하고 환경도 지키고.
맞아, 맞아. 일상 속에서도 이런 친환경 섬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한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저희 식당이라든가 카페에서는 일회용품 줄이기를 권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울릉군에서는 잘 지켜지고 있는지 일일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커피 드셨어요?
저는 텀블러에 먹었습니다.
배워야 돼, 배워야 돼.
아, 나도 그 텀블러 갖고 다녀, 나도 이 사람아.
아,
나도 평소에 텀블러 쓰는 사람이야, 이 사람아.
알겠습니다.
아, 저.
네, 다음 넘어가시죠.
그 쓰레기들을 어떻게 다루는 것도 분명히 정책이 좀 다를 것 같거든요.
네, 울릉도에서는 주민들께서 다행히 쓰레기 분리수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켜주고 계세요.
네.
그래서 분리수거된 그 폐기물들을 정기적으로 육지로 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육지로 반출을 해서 처리하는구나.
그래서 근데 그 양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오, 야, 그게 굉장히 의미 있는 거네. 줄어든다.
그렇습니다.
저 오면서 봤는데 유난히 전기차가 많아요.
아, 네네네.
전기차가 그렇게 많은 이유가
2020년 기준으로 5,700대가 등록 차량,
5,700대요?
5,700대?
오.
울릉도의 전체 차량이 5,700대인데 그 중에
오.
5,700대.
346대가 전기차로 등록이 돼 있어요.
오.
이게 전기차 보급이 가장 잘 활성화되어 있는 제주도랑 비교했을 때도 전혀 손색이 없는.
오. 그러면 울릉군에서 이 전기차 보급을 위한 어떤 정책이 있으실 것 같아요. 계획.
네, 울릉군에서는 2029년까지 1000대 보급을 목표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고요.
네.
전체 울릉도 등록 차량 대수의 23% 정도 됩니다. 올해는 145대를 지원할 예정이고요.
네.
금액은 국비가 매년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그 줄어든 금액만큼 저희 울릉군비를 더 지원을 해서
아.
네.
서울 기준으로는 1,200만 원까지 지원을 하는데 저희는 1,900만 원까지
오, 1,900.
이야,
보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와. 그 차량, 그 전기차 구입할 때 주는 그 보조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야. 엄청 많은데?
네, 맞습니다.
엄청 많다. 그러면 혹시 울릉도에서 뭐 특별히 인기 있는 그런 차종이 있어요?
울릉도는 보셨다시피 경사가 심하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도로 사정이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최다설지라서 겨울에 눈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사륜이 되는 SUV 차를 선호를 하는데 다행히 올해 사륜이 되는 전기차가 나온다고 하니 주민들의 관심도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게 그 울릉도민이면 누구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괜찮은데? 나 이사할까? 어떡할까?
아, 지난번에 포항 간다며. 사람이
경북은 하나.
네.
경북은 하나니까.
왔다 갔다 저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경북은 하나.
혹시 지금 설명하신 거 말고 혹시 또 있어요?
네네.
전기차 관련해서?
최근 설문조사에 의하면 그 전기차 구매를 꺼려하는 이유가 충전 인프라가 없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충전이죠.
맞아, 맞아.
예, 예.
그리고 충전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점 때문에 좀 꺼려하시는 것 같은데 울릉도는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울릉도는 공용 급속 충전기가 33대가 있습니다.
오. 그러면 뭐 사실 전기차 타는데 아무 지장 없죠. 신재생에너지, 태양광을 활용한 그런 주택 지원 사업이 추진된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울릉도에 소재하고 있는 단독이나 다가구 주택 가구에서 태양광 설비를 설치를 한다면은 거기에 대한 일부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올해 같은 경우에는 20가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네.
총 설치비 530만 원 중에 자부담 148만 원만 부담을 하면은 3kW 태양광 설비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오, 다른 뭐 그런 정책이나 계획들도 있나요?
네, 지금 주택에만 태양광 설비를 보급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융복합 사업이라고 해서 상가나 뭐 관공서 이런 건물에도 설치할 수 있도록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 야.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올 여름에 많이 울릉도로 여행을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시고 쓰레기는 대가져가시고.
네.
독도를 지키는 것은 독도를 기억하고 이렇게 방문해 주시는 일도 있겠지만 동해 바다의 환경을 지키면서 독도의 환경을 지켜나가는 것도 독도를 지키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저는 섬에 살다 보니까 때로는 중국이나 일본에서 건너온 폐플라스틱을 만나기도 해서 정말 이게 어디까지 세계를 여행하고 다니는 건가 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여러분도 플라스틱을 조금 덜 사용하시고 친환경 생활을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